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전라남도 완도 선착장입니다. 지금 시간은 3월 23일 새벽 1시 10분이고요. 제가 지금 이곳에 있는 이유는 며칠 전에 위탁 판매를 했었던 제네시스 G80 차량을 제주도에 계신 분께서 구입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주도로 제가 직접 차량을 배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차량을 구입만 하시는 상황이었으면 탁송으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또 운행 중이신 차량을 판매까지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배달을 해드리고 차량 매입을 해서 복귀를 하는 일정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연도 명절 전에 제주도로 간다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제주도에 계신 분들께서 많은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명절 지나고 나서 벌써 제주도에 직접 배달을 해드리고 운행 중인 차량을 매입을 해온 것만 대략 한 4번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이 지금 5번째 제주도로 가는 일정이고요. 새벽 2시 반 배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배에 선적시키는 접수를 하고, 지금 저 혼자 이동한 게 아니라 저랑 같이 일하는 팀원 한 명과 같이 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옆에 선착장에서 지금 예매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5시고요. 어제 새벽 2시 반 배를 타고 출발해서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제주도에 도착을 해서 아침 밥을 먹고 지금 시간이 오전 6시 47분입니다. 제주도까지 온 김에 바다 구경도 좀 하고요. 강원도 춘천에서 위탁 매입 문의를 받았던 이 G80이 결국은 제주까지 왔습니다. 강원도 춘천으로 방문해서 위탁 차량 매입을 하고 대전으로 가지고 와서 제주에 계신 분께서 구입을 해주셔서 제주까지 직접 배달을 오게 되었습니다. 도착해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검수를 해보니까 전체적인 내외관 상태에서 깨끗한 상태로 출발을 했는데 도착해서 확인을 해봐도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차량을 인계해 드리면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만나 뵙기로 한 약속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만나 뵙고 차량을 설명드리고 인계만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색상인데 이게 이제 19년도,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나온 G80이라 보시면 돼요. 이게 19년까지 나왔으니까. 그러면 보증기간이 제네시스는 일반 부품도 보증기간이 3년이 아니라 5년이잖아요. 그러면 이 차량이 24년 1월까지, 그럼 앞으로 22, 23, 24 대략 한 2년하고 한 7, 8개월 정도가 무상으로 보증받을 수 있는 거예요.
24년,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운행하다가 잡소리가 난다거나 그런 건 전부 다 소모품 빼고는 무상으로 보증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 일단 3.3 배기량에 사륜구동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내용 상태 살펴보시면 뭐 지금 먼지가 묻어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건 다 세차하면은 다 지워지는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세요?
아니, 휠 복원점이 따로 있죠.
아,
근데 그거는 일반인분들이 하시면 한 짝당 10에서 15만원씩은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이 라이트가 원래 이 full LED adaptive headlamp가 안 들어가는 등급인데 이 전 차주분이 앞에 뒤에까지 다 해서 그걸 교체를 하신 건데, 제가 알기로는 부품 비용만 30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해놓으신 거예요. 뒤에 이제 문 열어보게 되면 뭐 뒷좌석에서는 탑승한 흔적이 거의 없었어요. 뭐 흡연한 흔적도 없었고 냄새도 없었고, 저 뒤에 보시면 영상에 보였던 것처럼 스피커에 있는 보호필름 아예 떼지도 않으셨더라고요. 이런 상태예요. 실내에서 딱히 흠을 잡을 만한 부분도 없었고 뭐 흡연한 차량도 아니었었고, 한번 운전석에 앉아서 시동 한번 걸어 보시겠어요? 네, 무사히 무사히 G80의 인계까지 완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주행해 주셨던 이 은색 K5는 LPG 차량이고요. LPG 차량인데 신기하게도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운행이 된 차량이었습니다. 1인 소유인 차량이고 이제 대략 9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었는데, 이제 이 차량은 목포로 향하는 배에 선적을 시키고 저는 비행기를 타고 부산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부산으로 이동을 해서 또 창원에 있는 차량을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차를 배에 선적을 시키고 다시 공항으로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무사히 배달까지 완료하고 그리고 운행 중인 차량의 매입까지 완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부산으로 이동을 해서 창원으로 넘어가서 구매대행 진행을 또 업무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주도에 계신 분께 구매대행을 맡겨주셨던 G80의 배달까지 완료할 수 있게 되었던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